춤은 프랑스의 야수파 화가인 앙리 마티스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비슷한 구도로 그린 춤일과 춤이 두 작품이 있습니다. 두 작품 모두 대작으로 천구백구 년에 그려진 캔버스의 유채 이백오십구 점 칠 곱하기 삼백구십 점 일 센티미터 크기의 춤일은 현재 뉴욕의 현대미술관에 소장되어 있고 천구백십 년에 그려진 캔버스의 유채 이백육십 곱하기 삼백구십일 센티미터 크기의 추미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예르미타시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춤은 사업가 겸 미술품 컬렉터였던 세르게이 쇼킨이 마티즈에게 의뢰한 작품으로 이를 위해 마티즈는 천구백구 년에 춤일을, 천구백십 년에 추미를 그렸는데 춤일은 추미를 위한 습작이었지만 그림이 마음에 든 마티스는 춤일이라고 제목을 붙였습니다. 선 처리가 깔끔하지 못한 춤일은 하늘을 표현한 파란색과 땅을 표현한 초록색, 사람들의 몸을 표현한 살구색 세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벌거벗은 다섯 명의 사람들이 손을 맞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반면 춤일에 비해 더 분명하고 깔끔한 선 처리가 된 추미도 역시 세 가지 색만 사용하였지만 춤일에 비해 하늘은 더 짙은 파란색으로 땅은 더 짙은 초록색으로 그렸고 사람들의 몸은 살구색이 아닌 짙은 파란색, 짙은 녹색의 배경과 대비되는 붉은색으로 칠했습니다. 이런 마티스 특유의 강렬한 색채 대비는 마티스 작품 특유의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이 작품의 배경은 색으로만 구분되어 있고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원근법은 무시되었고 춤추는 사람들은 허공에 있는 것 같습니다. 추미도 역시 춤일과 마찬가지로 벌거벗은 다섯 명의 사람들이 손을 맞잡고 빙글빙글 돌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손을 맞잡고 둘러서서 춤추는 사람들은 뻗은 발로 큰 원을 그리며 역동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림 왼쪽에 있는 사람의 심하게 뒤틀린 몸은 둥글게 손을 맞잡고 돌아가는 춤을 표현하는데 크게 기여하고 있고 굵고 얇은 선의 변화들도 움직임을 더 강하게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두 사람의 손은 살짝 떨어져 있는데 서로 손을 잡으려는 듯 쫙 뻗은 손에서도 역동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림 오른쪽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작게, 왼쪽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크게 표현되었습니다. 세 가지 색의 강렬한 색채 대비와 세부적인 표현이 없는 단순화된 인물의 구도는 어우러져 사람들이 역동적으로 춤을 추고 있는 듯한 리듬감을 보여줍니다. 마티스의 춤은 리듬을 만들어내며 에너지, 생명력, 삶의 열정을 느끼게 합니다.
앙리 마티스와 앙드레 드랭이 색채혁명을 일으키며 탄생시킨 야수파 또는 포비즘은 이십 세기 초반의 모더니즘 예술에서 잠시 나타났던 미술사조로서 전통적인 회화 개념을 부정하고 강렬한 색과 과감한 붓터치로서 작가의 내면을 거침없이 표현하였습니다. 야수파는 십 년이 채 되지 않는 짧은 기간의 미술 활동이었지만 이십 세기 현대 미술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예술사조로 평가됩니다. 그 이유는 야수파를 시작으로 눈에 보이는 색채가 아닌 화가의 주관이 색으로 표현되는 색에 대한 추상성을 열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하늘은 파란색, 나무는 초록색 등의 색의 고정관념에서 탈피해 다양한 색으로 표현했는데, 마티스의 작품 모자를 쓴 여인에서 보면 다양한 색을 사용해 얼굴의 입체감과 명암을 나타냈습니다.